<clears throat>
자, 준비가 끝난 것 같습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자, 일꾼 나눠주고, 일꾼 나쁘지 않게 나눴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우리 노저그네. 우리 노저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투저렌 가볼까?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투저일 가능성이 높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게이트 가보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정찰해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화내지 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재미있게 하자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적을 봐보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투저의 가능성이 높은데? 내가 봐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셋이 저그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3, 아니다. 셋이 저그. 일단 저그, 파랑 저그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호호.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나한테 오겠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4드론이야? 5드론이야? 몇 드론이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하하이, 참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의 지하우스 가시의 뜻을 받들어.
<clears throat> 얘가 하나 지어줍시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셋이 나와야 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율 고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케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우선 시간 좀 벌어주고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조금 있다가 나가자. 좋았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프로브만 잡아줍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조용 좀 해. 너만 잘하면 돼, 이 자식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호, 좋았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탈인가 뭔가 봐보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다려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템 먹고 가야지. 지금
가스가 부족해요. 이럴 때일수록 자원관리 잘해야죠.
탈은 안 갈 거고.
건물 있고 미네랄 있으면 뭐합니까? 가스가 없는데 가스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내가 업 들어갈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타겟 가버리자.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하나씩 붙이고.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네 마리 합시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스가 부족해요. 이럴 때일수록 자원관리 잘해야죠.
건물 있고 미네랄 있으면 뭐합니까? 가스가 없는데 가스가!
<clears throat>
업그레이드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공업은 됐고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도와주지 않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그럴 수 있지. 뭔가 흰색 나왔구나. 3 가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랄랄랄랄랄랄라 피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자. 하이브는 뭐냐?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